자, 십사 번 영보다 크고 이 파이보다 작은 x에서 에프엑스의 극소값을 묻고 있는데 뭐 미분을 해보면 알겠죠. F'은 일 빼기 두 배의 sin x인데, 자, 우리가 이제 미분 가능한 함수 내에서 그 값은 이제 미분계수가 영인 지점에서 일어날 가능성이 높으니까, 자, prime 이제 영이 되는 쪽, 즉 자, sin x가 이분의 일이 되는 지점을 찾으면 될 텐데, 자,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의 사인을 이렇게 쓰니까 이렇게 이제 이분의 일인 지점을 찾으면 육분의 파이랑 육분의 오 파이야. 자, 그러면 나는 이제 증감을 조사하지 않고 이계도 함수 판정을 이용해서 풀게요. 이 증감 그리는 것보다는 자, 이계도 판정을 연습해 보기가 좋은 것 같으네. 자, 에프투 프라임은 일 미분하면 빵이고 영이고 마이너스 두 배의 코사인 x인데, 자, 에프투 prime 그러면 육분의 파이랑 에프투 prime 육분의 오 파이를 갖다 넣어보면 되는데, 어, 에프투 prime 육분의 파이는 어, 마이너스 이의 코사인 육분의 파이고 에프투 prime 육분의 오 파이는 육분의 오 파이인데, 자, 육분의 오 파이는 이 사분면 각이라서 코사인이 여기가 음수고 여기가 양수라서, 자, 극소값을 가진다는 건 이제 요런 느낌이어야 하니까 x제곱 그래프 생각하면은 음, 그 뭐야, 이게 미분 계수가 영보다는 커야 되는 건데 지금 음수음수인 거니까 이쪽에서 발생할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우리는 에프 육분의 오 파이를 찾으면 될 건데, 자, x자리에는 그냥 육분의 오 파이를 쓰고요. 어, 더하기 두 배 코사인 육분의 오 파이 쓰면 되는데, 얘는 지금 마이너스 코사인 육분의 파이잖아요. 뭐 이 정도는 다 아실 거라고 보고요. 자, 그럼 답은 육분의 오 파이에 코사인 육분의 파이는 어, 이분의 루트 삼인 거니까 앞에 이가 있어서 그냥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고 하면 되겠죠. 자, 관련 선지가 어, 삼 번에 있으니 답은 삼 번이겠네요. 자, 십오 번 구간, 어, 열린 구간 영, 이 파이 사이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는 이엑스 코사인 x의 극대값과 극소값을 정할 때 large m분의 small m을 묻고 있네요. 자, 이것도 어, 그냥 미분해서 영 되는 값을 일단 찾아야 되겠네요. 해서 미분 한번 해볼게요. 자, 이엑스 미분하면 그대로니까 코사인 x. 근데 이엑스는 안 사라질 거니까 괄호로 묶어주고요. 자, 이엑스가 있는 상태에서 코사인 미분하면은 어, 마이너스 사인 x 정도 나오겠네. 자, 근데 앞에 이엑스는 이제 영이 되지 않으니까, 자, 코사인 x가 이제 사인 x가 된다는 건 만약에 나눠주면은 이제 탄젠트 x가 일이 되는 지점을 찾아야 되는 거니까 주어진 구간에서는 사분의 파이랑 사분의 오 파이였을 거야. 그죠? 자, 그럼 얘도 증감조사할 바에야 그 이계도 판정을 쓰는 게 더 낫겠다 싶어서 한 번 더 미분할게. 자, 이엑스 그대로 미분하면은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가 나오고요. 이제 뒷부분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 빼기 코사인 x인데 이제 코사인이 사라져 주니까 마이너스 두 배의 이의 x의 사인 x가 이제 이계 도함수가 되는 거고요. 자, 이제 어, 값을 갖다 따져봐야지. 자, 에프 투 프라임 사분의 파이는 자, 사인 사분의 파이인데 얘가 루트 이분의 일인 거니까 결과적으로 음수가 나오고요. 에프 투 프라임 사분의 오 파이는 마이너스 이의 사분의 오 파이 사인 사분의 오 파이인데 얘는 삼, 사분면 각이니까 영보다 크지. 자, 그러면 영보다 작은 쪽은 요런 느낌, 영보다 큰 쪽은 요런 느낌이 될 거니까. 자, 사분의 파이인 지점에서는 뭐가 발생해? 극대. 어, 사분의 오 파이는 극소가 발생하는 건데, 아, 극대 극소를 다 묻고 있네요. 자, 그럼 극대 값은 f 뭐인 거예요? 사분의 파이. 자, 극소값은 f의 사분의 오 파이였을 거야. 자, 이렇게 하고 large M분의 small m을 물어보니까 large M은 f의 사분의 파이인 거니까 이의 사분의 파이의 코사인 사분의 파이인 거고요. 자, small m은 f의 사분의 오 파이인 건데 이의 사분의 오 파이의 코사인 사분의 오 파이 뭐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자, 어차피 지수 파트끼리 하면 이의 사분의 오 파이 빼기 사분의 파이였을 거고요. 자, 코사인 사분의 오 파이는 이제 삼, 사분면인 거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자, 사분의 파이는 일, 사분면인 거니까 루트 이분의 일. 약분이 되어서 마이너스만 남으니까 이의 마이너스 파이가 되겠죠. 해서 관련된 답은 어, 선지 어, 일 번이 되겠네요. 해서 답은 일 번. 자, 십육 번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더하기 코사인 삼 엑스가 극값을 갖지 않도록 하는 양수 a의 값. 자, 그럼 미분했을 때 일단은 뭐 어, 도함수가 영이 되게 만들어주는 어떤 x의 값이 없게끔 만들어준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텐데, 더군다나 이제 양수 a의 또 최소값이라고 하고 있으니 a가 또 양수인 것도 생각하면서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내가 f'(x를 해보는데 a, 자, 삼 엑스가 이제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그럼 어차피 삼 엑스 미분하면 삼이 빠져나올 거고요.
자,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인 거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잡아내어져 버리면은 자, 얘가 영 되는 게 없어야 하는 건데, 자, 그러면 일단은 슬슬쩍 영이라고 하고 우리는 a가 세 배 사인 삼 엑스랑 어, 같을 때를 어, 가정을 하고 이제 a를 갖다가 좌우로 조정하면서 벗어나는 그런 상황을 다 따져봐 주면 되겠죠. 어쨌든 어, 세 배 사인 삼 엑스를 그리고자 하면은 뭔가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되기는 하겠지. 이 최고점이 삼이고 최저점이 마이너스 삼인데 주기라고 하면 이 파이를 삼으로 나누었으니까 여기가 삼분의 이 파이인데 앞으로 사인은 계속 이제 앞뒤로 계속 뭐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될 거잖아요. 그죠? 만약에 이 a라는 값이 이렇게 펼쳐져 있었다라고 하면 이런 점이 뭐가 되겠어요? 극값이 되어야 하잖아. 자, 우리는 이제 양수 a라고 했기 때문에 밑에 a가 있지는 않을 거야. 자, 그러면 의심해 볼 만한 점이 어디예요? 요렇게 그어버리면 a가 이를테면 삼이었다라고 한다면, 자, 여기 뭔가 이제 뭐 값은 구할 수 있겠지만 뭐 여기 별이라고 할게요. 물론 이제 이 안쪽이 이제 이분의 파이가 되는, 즉 여기서 별은 아마 육분의 파이였을 거야. 이 상황이 워낙 특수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어 여기 삼, 육분의 파이 근방에서 이 근방에서 어 여기 지금 보면은 a가 만약에 삼이고 그러면 f prime x가 한시적으로 뭐야, 세 배의 삼의 사인 삼 엑스가 될 건데, 자, 어, 여기 x가 만약에 이제 육분의 파이일 때 f prime의 값은 이제 영이긴 하나 요 근방에서, 그죠? 요 근방에서 사인 자체는 뭐보다, 뭐보다는 작아요. 일보다 같거나 작기 때문에 요 그림을 봐도 삼에서 이제 사인 값에 육분의 파이 근방에서 빼면은 삼이 훨씬 더 크니까 얘는 뭐겠어요? 그냥 양수가 되겠지. 그래서 프라임이 영이 되기는 하나 좌우변에서 뭐야? 부호 변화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뭐 프라임이 단순히 영이 된다고 해서 그게 극값이 생긴다 뭐 이런 이야기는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아, 그러면 a가 삼은 된다는 소리지. 이게 만약에 약간 밑으로 내려오게 되어버리면 좌우에서 부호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극값이 발생한단 말이야. 하지만 뭐 프라임이 영이 되긴 하지만 a가 삼이 되어도 어, 프라임이 영이 되는 게 있어도 프라임이 영이 되는 게 있어도 좌우에서 부호 변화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어, 양수 범주 내에서 a는 가장 작은 값을 찾으라고 한다면 바로 삼이라고 볼 수 있을 거니까 답은 삼 번이 되겠죠.